구약성경 시편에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제이십삼 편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절 말씀 구약성경 시편 제이십삼 편 구약성경 팔백십칠 페이지입니다. Psalm twenty-three. 구약성경 팔백십칠 페이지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Verse one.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Verse two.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Verse three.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Verse four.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위로하시나이다. Verse five. 주께서 내 원수의 눈앞에서 내게 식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Verse six. 나의 평생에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이천칠 년 추수감사절을 저희들이 오늘 맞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내용들을 보는데 오늘 제목을 이렇게 잡읍시다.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시기에 감사합시다. Let's be thankful to Him because what He is to us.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되어 주셨으니까 우리들이 감사하자. 그 이유가 오늘 여기 이십삼 장을 읽어보니까 여러분 한글 성경이든 영어 성경이든 God이라든지 Jehovah라든지 Lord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오는지 한번 세어보세요. 여기에 누가 도대체 subject냐, 그 주제가 누구냐 하면 여호와입니다. 여호와가 일 절에 나의 목자로 두 번이 나오고 이 절에 그가 나를 초장에 누이시고 물가에 인도하시고 그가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사 절에는 사망의 엄참한 골짜기라고 대할지라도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주의 막대기가 나를 위로하시나이다. 오 절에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식탁을 베풀어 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육 절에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거한다. 우리가 육 절 가운데 지금 여호와 주님 목자가 여덟 번이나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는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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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었으니 감사합니다 하고 사람들이 생각하기 쉬우나, 비록 예수님 입으로 너희들 목숨이 이 천하 만물의 모든 생물, 무생물, 별, 달, 해보다도 더 귀하다고 하셨지만은 우리 하나 없어진다고 해서 하나님이 눈 깜짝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보고 너희들이 귀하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귀한 것이지 우리 자체가 귀한 것은 아닙니다. 사람 목숨이 그렇게 귀했으면 하나님이 지옥으로 보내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어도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보고 너희들은 귀하다. You are very precious to me. You are like an apple in my eyes. 너희들이 내 눈에 눈동자처럼 귀하다고 말해 주셨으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소중한 영혼이지, 우리 스스로는 그러한 innate value와 가지고 있는 자체의 가치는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이십삼 편은 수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자리에 들어갔을 때 병상에서 혹은 죽어가는 그 deathbed에서도 혹은 전쟁터에 포로로 잡혀서 감옥에 잡혀있고 포로 수용소에 캠프에 가 있다 할지라도 마음으로부터 이 시편 말씀을 외워서 기억할 때는 위로가 되었는데, 초점이 나에게 이렇게 잘하시니까 감사하다기보다는 이러한 여호와가 있으니까 나는 감사하다 하고 초점이 포커스가 not on me, on God, 하나님께로 가 있기 때문에 그 영혼이 위로를 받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사람을 만든 목적이 거기에 있습니다. 사람은 그 영혼이 자기 자신에게 아니고 하나님께로 향하면은 가장 사람답게 <coughs> 사는, 가장 재밌고 즐겁게 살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가장 즐겁게 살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관심을 안 가진다면 그게 십팔 세기에 유행했던 deism이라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들고 사람을 만들어 놓고 멀리서 팔짱 끼고 관계하지 않으신다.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여기에 시편 기자가 말했듯이 일 절에 다 나와 있습니다. 나의 인생에 얼마든지 부족하고 필요로 한 것이 많이 있는데 그게 여호와께서 다 채워주셨다. 사람으로 오시더니 그 여호와께서 그럽니다. 나는 선한 목자다. 돈을 받고 남의 양을 지켜주는 목자는 자기 목숨이 위험하면 양들이 늑대나 곰이나 사자에게 뜯어먹여, 뜯겨 먹여 죽을지라도 자기 목숨 건지려고 도망가 버리는데 선한 목자는 양 한 마리 지켜주려고 자기 목숨을 버린다. 그 이야기를 하셔서 선한 목자인 여호와가 어떤 분이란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위로를 주는 겁니다. 우리가 어리석은 양처럼 풀 뜯어먹고 목자 음성을 못 들어서 다 떼는 떠나고 자기 혼자 남아서 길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오늘 이천칠 년 십일월 십팔 일 이 예배당에 예배하러 앉아있기 전까지의 삶 속에서 신앙생활 속에서 어떠했는지 생각해 보면은 나도 그런 어린 양처럼 딴 데 정신이 팔려서 목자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다른 데로 간 적이 있었어. 그랬을 때 사 절에 나옵니다. 음침한 골짜기로 혼자 들어가 버렸는데 여호와께서 두 가지를 가지고 오셨는데 하나는 나쁜 짐승들을 때리는 막대기를 가지고 오고 하나는 끝이 구부러져서 양을 어깨에 끼워서 건져내는 지팡이를 가지고 오셔서 나를 지켜주시더라. 여호와께서 이런 분이더라. 저희들이 신앙이 오늘까지, 믿음이 오늘까지 이렇게 지켜진 것, sustain이 됐다는 자체는 우리 힘으로 이게 안 됩니다. 왜? 마귀가 그의 쫄개들인 악한 영들이 우리보다 힘이 세기 때문에. 그러니 우리 힘으로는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가 없었는데 우리는 모르는 가운데 치열한 격렬한 싸움이 우리의 영혼을 가지고 성령 하나님과 마귀와 그 쪼개들 사이에 있었다 이겁니다. 우리의 머릿속에, 우리의 영혼 속에 그 전쟁터로 싸우고 있었다 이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심어놓은 그 씨앗으로 맺어진 이 믿음을 마귀가 어떻게 하든지 파괴하고 빼앗아가려고 했는데 예수님은 너희 안에 계신 이는 이 세상보다도 크시니 누구도 그의 손에서 너희 영혼을 빼앗아가지 못한다 하신 말씀대로 우리 믿음이 지켜진 겁니다. 이게 참되신 여호와, 우리의 신이신 하나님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이 여호와께서 우리의 참 하나님이라면 우리는 만족한다. 일 절에 답이 그렇게 있는 겁니다. 나는 모자란 게 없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엄마 뱃속에서부터 엄마의 도움이 필요하고 나와서 자기를 지켜주는 어머니든 다른 유모든 사람들이 필요하고 혼자서 자라고 있을 때에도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는 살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의 부족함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모든 도움을 책임지고 우리에게 약속대로 하시는 분이 여호와입니다. 한마디로 선한 목자입니다. 그래서 과거를 저희들이 돌이켜볼 때 두 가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여기 있는 시편 기자처럼 과거에 나의 이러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여호와는 어떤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이었는가, 여호와께서 참되게 신으로서 살고 계셨는가를 생각하고 감사가 나와야 합니다. 두 번째는 나의 이러한 mess up을 하고 잘못한 실수들 투성이가 이곳저곳에 오늘날까지 있어 왔는데도 나의 모든 것을 예수 안에서 눈 감아주는 여호와의 사랑. 그래서 그 두 번째는 저희를 여호와 앞에서 겸손하게 만듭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자기가 이런 여호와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데도 받고 있기 때문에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기 위해서 과거를 돌이켜보니 감사뿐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그 사랑을 무조건적으로 unconditionally 오늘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여호와의 사랑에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 절에서 내가 부족한 게 없다고 하였으면 여호와께서 왜 나를 지켜주셨는지 설명은 그 다음에 나옵니다. 삼 절에 보니까 내 영혼이 힘들 때 어떻게 하든지 힘을 주어서 리뉴얼을 시켜주셔요. 소생을 시켜주시는데 이유는 나 때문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여호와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서 하셨다는 겁니다. 저희들이 기도할 때에 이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여호와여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말하기 그에 앞서서 여호와여, 제 인생이 이렇게 살아도 여호와의 얼굴에 먹칠하지 않고 명예를 드러내서 제가 사람답게 살게 된 것, 여호와 앞에서 이렇게 살게 되었으니 여호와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게 되었으니 감사합니다. 과연 하나님의 자녀 가운데 몇 사람이 그렇게 떳떳하게 기도를 하겠습니까? 그러나 여호와는 이 한 가지만 우리가 하면은 그렇게 떳떳하게 기도하라고 합니다. 무엇? 당신이 보낸 아들 예수님만 무조건 믿어주면 우리의 과거가 아무리 엉망으로 살아도 예수님에게 벌을 내렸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는 우리가 예수님만 믿어주면은 당신의 이름을 드러낸 의의 길로 우리를 인도했다고 인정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눈앞에 선한 목자인 예수님을 항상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가 특별히 어려운 자리에 들어갔을 때, 우리 마음속에 괴로울 때, 양심이 찔릴 때, 뻔히 알고 실수들을 행하였을 때에도 여호와여, 당신의 이름 때문에 제가 예수님을 믿었으니 저를 의의 길로 인도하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저희들이 그대로 인정해주는 순간에 악한 영과 마귀는 우리 영혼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예수 안에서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모든 죄를 이미 벌을 내려버렸기 때문에, 심지어 영혼이 육체에서 빠져나가는 죽음까지도 벌을 내려버려서 어제 저녁에 저희들이 공부했던 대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육체의 죽음은 없다. 쉬는 잠은 있지만은 벌로서 오는 죽음이란 것은 예수 안에서 마지막이었다. 그래서 저희들이 여호와의 이름 때문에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지 우리가 귀하기 때문에 잘해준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으로 감싸줌으로써 여호와 이름에 떳떳하게 아들, 딸로 저희들이 살면서 여호와의 명예를 드러내기 때문에 도와주신 겁니다. 그러니 저희들에게 모든 일이 잘 될 때에도 여호와의 이름을 통하여 여호와의 이름이 드러나게 되었으니 감사합니다 하는 고백이 나와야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추수감사절에 저희들이 할 결심은 육 절에 있습니다. 나의 평생 동안에 의심하지 않는 것은 여호와의 이름, 당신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선하심과 우리 죄를 눈 감아 주시는 인자하심이 우리 뒤에서 따라올 거니까. 우리가 계속 더러운 오물을 남기고 죄를 범하고 실수를 하고 살아도 여호와의 선하심과 우리의 죄를 덮어주시는 인자하심이 우리 죄를 따라오면서 깨끗하게 치워주시니, 왜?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서 그렇게 하실 것이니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성도와 함께 영원히 당신을 예배하겠습니다. 혼자 있을 때도 예배하고 내가 직장에서 일을 할 때도 열심히 육 일 동안 맡은 일을 하는 거에 예배하는 것이요. 집에서 청소하는 것도 예배하는 것이요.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도 예배하는 것이요. 사람들과 어울려 지내는 것도 예배하는 것이요. 사업을 운영하는 것도 예배하는 것이요. 심지어 아파서 병상에 드러누워도 나의 몸과 마음으로 여호와를 예배하게 되는 것이니 여호와의 선하심, 우리의 하나님 되심이 우리로 하여금 찬양하게 합니다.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평생 내 뒤를 따라온다는 것은 내 뒤에 남겨진 그 더러운 것들을 깨끗하게 무조건적으로 용서하고 치워주신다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낙심하고 절망하지 않게 하고 아침마다 주의 약속을 지켜주시는 그 선하심과 죄를 덮어주시는 자비하심에 저희들이 힘을 얻는 그 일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신 것을 감사합시다. 그래야 일주일마다 주시는 이 예배의 선물이 지금까지 우리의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새로 태어난 어린애처럼 새롭게 아침마다 시작할 수 있는 힘을 받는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여호와 아버지여, 우리에게 오늘도 당신이 어떠하신 분이심을 밝혀주셔서 왜 저희들이 감사할 수밖에 없는지를 발견하게 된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그 깨끗한 명예로운 의로운 이름 때문에 우리를 지켜주셨으니 저희들이 초점이 우리 스스로에게서 아니라 아버지를 향하고 남은 삶 속에 예배함으로 하늘에 이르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 건져주시.